조용하던 집 앞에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청소업체에 의뢰해서 쓰레기를 모두 치워버리기로 했는데요. 다른 두 사람의 집에도 청소업체가 도착했습니다.
투입, 투입!
끝없이 담기고 밀려 나오는 쓰레기. 비워도 비워도 좀처럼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승환 씨의 집에선 진풍경이 펼쳐졌는데요. 그동안 쌓아온 배송 상자들이 이렇게도 많네요. 닭강정을 유독 좋아했던 아름 씨 집에선 아주 오래된 음식물 찌꺼기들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지금 현재 이 집에서 나온 쓰레기 양은 일 톤 트럭 기준으로 한 대 가득 좀 발생을 했고요.
제 집에서 나온 쓰레기들은 각각의 사연을 아는 채 집을 떠날 준비를 마쳤습니다.
모두 배출을 완료했습니다.
집 안에 쌓여있던 쓰레기와 함께 청소업체가 떠나고 세 명의 청춘들이 각자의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하나같이 기대에 찬 표정인데요.
어, 와, 이거 진짜 안 믿기는데. 어, 어떡해. 음.
쓰레기 때문에 티비도 볼 수 없었던 아름 씨는 이제 편히 엎드려 화면을 바라봅니다.
아, 이제 다신 더럽긴 사라지 말아야지 하면서 그냥 쓰레기 진짜 바로바로 버려 이렇게 깨끗한 삶을 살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게 됐어요.
지연 씨는 한동안 주방을 둘러봅니다. 이곳에서 음식을 해먹던 지극히 평범했던 일상이 떠오른 걸까요?
어때요?
나 너무 좋아요. <laughs> 팔에 걸리적거리는 거 없는 거. 고양이도 이제 편하게 돌아다닐 수 있는 거. 이제 누구 데리고 와도 되고 그런 것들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더 이상 집안에서 신발을 신지 않아도 됩니다. 발바닥을 닦을 필요도 없고요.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이젠 넘어지지 않고 책상까지 갈 수 있습니다.
아, 저 이거 안경 잃어버린 지 진짜 몇 년 된 건데. 제 소원이 바닥 누워보는 거였는데 진짜 한 번만 누워볼게요. 아...
쓰레기 더미에 갇혀 잊고 지냈던 평범한 순간들이 하나하나 떠오릅니다.
이게 사람들이 막 가끔 상상하잖아요. 드라마나 웹툰에 만화에 나오는 그런 것처럼 뭐 몇 년 전에 나로 돌아간다면? 이런 거 있잖아요. 그게 지금 진짜로 일어난 것 같아요. 칠 년 전에 저로 돌아간 것 같아요. 제가 살 테니까 다 같이 짜장면이라도 같이 드실래요? 오랜만에 집에서 사람들이랑 다 같이 밥 먹고 싶어가지고 네, 그거라도 제가 해드리고 싶어요. 너무 감사해서.
승환 씨가 한떡 쏜다는군요. 늘 혼자였던 식사 시간. 하지만 오늘은 다릅니다. 오늘은 함께입니다.
이사 온데 놀러 온 것 같아.
그러니까 저도 그냥 친구들이 이사 도와주고 같이 밥 먹는 것 같아요.
이젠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입니다.
저 이제 갈게요.
아, 네. 아시나요? 벌써? 아이고. 같이 가시죠. 저도 쓰레기 버려야 돼가지고.
쓰레기를 들고 집 밖에 나서는 승환 씨의 모습이 왠지 활기차 보이는데요.
진짜 청소 한 첫날부터 너무 달라지는 느낌이 나는 거 아니에요?
아, 근데 오늘만 이럴 게 아니라 앞으로 그냥 내일도 모레도 일주일 뒤도 한 달 뒤도 똑같이 하고 있을 겁니다.
그럼 한 달 뒤에 와서 확인해봐도 돼요?
네? 더 깨끗해져 있을걸요?
알겠어요. 그럼 한 달 뒤에 꼭 올게요.
꼭 오세요. 더 깨끗해질 겁니다.
알겠어요. 저 먼저 갈게요.
안녕히 가세요. 자, 감사했습니다.
누군가를 찾아가지도 누군가가 찾아오지도 않는 마음. 스스로를 가둬버린 그 마음이 청춘들의 쓰레기집에서 우리가 찾은 비하인드였습니다. 한 달 뒤 반가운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아, 그때 한 달 지나면 온다고 하셨잖아요. 놀러 안 오세요?
아, 놀러 가고 싶죠. 아직도 잘 정리하고 계시죠?
이제는 다시 그때로 안 돌아가려고 막 매일매일 청소하면서 살고 있어요. 원래 다 쓰레기로 넘쳤는데 그때 계기로 싹 다 청소하고 저기 분리수거도 다 하고 있고 빗자루도 사고 요리도 해먹고 옷 정리도 하고 빨래도 하고 이렇게 잘 살고 있습니다. 어, 다시 한번 진짜 감사합니다. 다시는 그때로 안 돌아가겠습니다.